당신과 세계의 현재와 미래를 보는 창 워킹바이블 TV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누르시면 새 영상을 쉽게 볼 수 있고 모두 무료임을 알려드립니다. 꿀보다 말씀묵상 QST 365 마태복음 51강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좋은것이란 무엇인가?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7절로 12절입니다. 같이 읽죠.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예, 우리 여기에서는 기도의 원칙을 보게 됩니다. 유명한 말씀이죠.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예, 기도의 원칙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원칙은 구하라는 것이죠. 구하는 것은 바로 우리들의 책임과 의무입니다. 야고보서 4장 2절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며 축복이라는 사실이죠. 권리예요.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얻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주께서도 찾으라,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주실 것이라. 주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하실 일입니다. 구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과 의무이며 축복이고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이죠. 둘째는 찾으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 단계죠. 구한 다음 찾으라는 것입니다. 마치 잃어버린 것을 찾듯이 초점을 맞춰서 아주 구체적으로 찾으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가 깊어질수록 구체적인 것이 되고요. 우리가 목적의식이 없게 될 때 희미하게 기도한다는 건 구체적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두 번째 찾으면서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것을 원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 구체적으로 목적을 갖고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셋째, 문을 두드리라 그랬어요. 문을 발견했어요. 마지막으로. 근데 문이 열려야 되지 않습니까? 문이 열릴 때까지 계속 끈질기게 탄원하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문을 발견했다고 문을 열릴 때까지 문을 두드리라는 거죠. 두드리는 것은 우리의 책임과 의무며 축복입니다. 그러게 될 때 여시는 분이 누구시냐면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닫힌 문을 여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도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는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심을 믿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야와 같은 그 놀라운 선지자도 하늘문을 열어 비를 주시도록 몇 번이나 기도했습니까? 7번 기도했어요. 7번은 바로 뭐냐면 끝까지 하나님께서 비를 주실 때까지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이런 기도의 원칙이 필요합니다. 누가복음과의 비교를 통해서 한번 핵심을 찾아보겠습니다. 사실 오늘의 말씀은 굉장히 난해한 말씀입니다. 평이하게 보면 한없이 평이하지만 아주 깊은 말씀이라는 사실이죠. 그 까닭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11장을 보게 되면 오늘 마태복음 7장에 있는 말씀이 비슷한 말씀이 나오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구하는 이마다 열릴 것이요. 여기 차이가 있기는 있습니다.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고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알과 전갈이 누가복음에서는 다릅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지 않겠느냐 말씀하셨습니다. 흔히 마태복음 7장과 누가복음 11장의 말씀이 비슷하기 때문에 뭐 이제 누가가 베꼈다든지 뭐 이렇게 말하는 학자들도 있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메시지가 뭐 동일하든지 비슷하지 그렇게 생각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복음서의 독특성과 특별성을 보지 못한 아주 오해입니다. 오늘 전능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복음서를 주시는데 이와 같이 그냥 동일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필요가 없으세요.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행하신 그 모든 일에 네 복음서, 네 사람의 기자가 필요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 복음서의 독특성과 특별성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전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 핵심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단지 그것이 비슷한 요 말씀이 기록됐기 때문에 똑같다고 이렇게 생각해버리는 오류를 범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도 이것이 확연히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서는 동일한 것을 기록한 것처럼 보이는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무엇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래서 the Holy Spirit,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했어요. 성령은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가 누가복음 핵심은 예수님은 아주 합당한 인성을 가진 온전하신 인자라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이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합당한 인성을 가진 사람이 되는 것이 누가복음의 목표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합당한 사람, 합당한 인성과 성품을 갖고 살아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합당한 인성을 가진 사람이 가져야 될 최고의 선물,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선물이 무엇일까요? 적어도 이 땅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땅의 것은 세상 사람도 이 땅의 것을 어느 정도 얻지 않습니까? 근데 누가복음은 신자가 받을 최고의 축복과 선물은 성령을 받는 것이다 그랬어요. 오늘도 아버지께서 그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는 거예요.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거죠. 근데 마태복음에서는 무엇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좋은 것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마태복음 7장 11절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성경을 비판적으로 보는 사람들, 성경을 오해하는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마태복음에는 좋은 것으로 주신다고 해놓고 누가복음은 성령을 주신다고 했으니까 이게 오류지 않느냐 이렇게 본다는 사실이죠. 예, 성경을 유치하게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의 깊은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이런 오해가 일어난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마태복음에서 좋은 것을 주신다고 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이게 일반적으로 좋은 것이니까 사람들마다 생각하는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렇게 막 상상할 것입니다. 뭐 그것이 꼭 틀린 건 아닌데 맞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마태복음의 주제는 지금 천국의 The Kingdom of Heaven, 하늘의 왕국이에요. 회개하라. 왜냐하면 구원받기 위해서 회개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아주 큰 골, 목적이 바로 뭐냐면 하늘의 왕국이 가까웠기 때문에 이게 세례 요한의 메시지였고 예수님의 메시지였다는 것입니다. 하늘의 왕국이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천국, 하늘의 왕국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이 두 가지 의미를 모르기 때문에 많은 또 오류들이 있죠. 천국, 하늘의 왕국의 현재성이 있어요. 주님의 다스림과 통치를 현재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임했기 때문에 눈으로 보이지 않아요. 세상에는 임하지 않아서 세상들이 거부하고 대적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도 반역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천국, 하늘의 왕국에는 미래성이 있어요. 장차 주님이 재림으로 하나님의 왕국의 통치를 이 땅에 가져오실 때에 그 통치의 왕으로 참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좋은 것이라는 거죠. <coughs> 마태복음에서 말씀하고 있는 좋은 것은 바로 The Kingdom of Heaven, 하늘의 왕국을 현재 누릴 뿐만 아니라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누릴 뿐만이 아니라 장차 주께서 하나님의 왕국을 이 땅에 가지고 오셔서 온 땅을 세상 왕국들을 다 통치하시게 될 때 그 왕으로 참여하는 권세를 주신다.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가장 좋은 것을 사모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3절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래서 그의 나라, 그의 킹덤이에요. His kingdom과 그의 의를 구하라. 예. 우리에게 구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주님께서는 우리의 사정은 아랑곳 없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왕국과 하나님의 왕국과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항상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최고의 선물이 바로 뭐냐면 그의 왕국을 오늘 현재 누리고 장차 하나님의 왕국, 하늘의 왕국이 이 땅에 임하게 될 때, 세상 나라가 주님의 나라가 되고 통치하게 될 때 그곳에 참여하는 것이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현재적으로도 무엇을 더해 주신다고 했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왕국과 하나님의 의를 구하게 될 때 이 모든 것, 우리가 구하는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더하시리라. 그래서 이건 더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전에도 우리가 살피듯이 그의 왕국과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은 기관차고요. 먼저 기관차가 있어야 달려가지 않습니까? 그 뒤에 붙어있는 것이 우리의 많은 객차들이 있다는 것이, 이 모든 것은 객차예요. 이 순서가 바뀌지 않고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섬기는 것이 참된 축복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의 비교를 통해서 이 마태복음에 있는 메시지, 아, 좋은 것이지, 좋은 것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여러 가지 상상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그것이 꼭 틀리다는 말이 아니에요. 근데 핵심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도 이 그분의 하늘의 왕국을 구하게 될 때 그분의 통치 안에 있는 축복을 누리고 장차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마실 때 왕으로 돌아가는 은혜를 입게 된다고 하는 사실이죠. 여기 보세요. 누가복음에서 말하는 성령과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좋은 것이 모순되지 않습니다. 예? 오늘도 주님의 통치 아래 있는 사람은 오늘도 우리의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습니까? 성령. 이 두 가지는 절대 모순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 통치 안에서 그분의 통치와 다스림 안에서 온전히 좋은 것을 구하는, 마태복음은 그래서 항상 The Kingdom of Heaven, 하늘의 왕국을 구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고요. 그러게 될 때 내적으로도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는 것이죠. 나의 영원하신 기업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산상수훈의 말씀 저들의 심령 가운데 새기며 묵상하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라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구하지 않고 주께서 주실 것을 기대한 어리석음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찾게 하시고 문을 두드리게 하시고 끝까지 오늘도 하늘문이 열릴까지 기도로 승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있는 부모도 좋은 것을 주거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심을 기억게 하여 주시고, 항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오늘도 주님의 통치 안에, 하나님의 통치 안에 그 모든 것을 누리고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도 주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누르시면 새 영상을 쉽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모두 무료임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